지저분한 것도 겁도 없이 찾아왔고. 하지만 너무 늦었고.
이 타 회전. 탱오타. 뒤돌기 할 것. 돌진. 다운 준비. 다운. 일자. 이 차 회전. 그 다음 브레스요. 중앙 점프. 엄마죠. 창 오 타 다음 민시. 민시 낙하 브레스 빼주시고. 엄막 준비. 엄막. 뒤돌기 할 것 준비. 뒤돌기 할 것. 돌진. 다운 준비. 다운. 자, 회전. 다음 육성. 민시 준비. 곧 브레스 나와요. 오 타. 그 다음 브레스. 브레스. 엄마. 뒤돌기 할 것 준비. 뒤돌기. 그 다음 돌진. 다운 준비. 다운. 칠십일 퍼센트 딜컷 할게요. 딜컷, 딜컷, 딜컷.
탱 오타. 그냥 바로 씨앗 지우세요. 이거 다음 육성이라. 딜이요. 사마귀 두 마리 나올 거예요. 건막 준비. 건막. 뒤돌기 얼꽃 준비. 민씨. 뒤돌기 얼꽃. 사마귀 두 마리 역을. 돌진.
대상이 너무 멀리
다운 준비. 다운. 이번 육성부터 개화 나와요. 일자 조심. 기타 회전. 곧 브레스 나와요. 탱 오타. 브레스. 이번 중앙 점프. 건막 다음 육성 나오고 개화 조심이요. 민씨. 비둘기 꽃. 어, 죽을 뻔.
제가 빠질게.
다운. 일자. 좌회전. 탱 오타. 제 쪽에 있는 꽃 그냥 무시하시고, 다른 꽃 없으니까 그냥 바로 씨앗 제거하세요. 낙하나고. 브레스 빼주시고, 사마귀 두 마리. 건막. 비둘기 얼꽃 준비. 비둘기 얼꽃.
조건이 맞지 않아 없습니다.
돌진. 다운 준비. 다운. 민씨 곧 나오고, 개화 조심하시고, 꽃에서 사마귀 나온 거 처리. 보호막 바꿔주세요. 일자 조심. 이타 회전. 곧 브레스 나와요. 거리 조절. 탱 오타. 그 다음 브레스. 네.
중앙 점프. 건막이요. 뒤돌기 얼꽃 준비. 뒤돌기. 사십일 퍼센트 딜컷 할게요. 돌진. 다운 준비. 다운. 일자. 딜컷이요. 딜컷. 저기 중앙에 있는 거 이따가 모이면서 낮춰주세요. 딜하세요. 딜하세요. 그 다음 낙하. 낙하 브레스 빼주시고. 중앙 쪽에 있는 거 만나시면서 지우시고. 건막 준비. 건막 다음 민씨예요. 육성 나와요. 건막. 민씨 준비. 민씨. 대화 조심. 뒤돌기 얼꽃 준비. 뒤돌기. 돌진. 다운 준비. 빠르게 옮기하세요. 저기 손 좀 대주세요. 아, 연화 바로 써요, 그냥. 지희도 바로 쓰고. 일자 조심. 이타 회전. 생 오타 전후로 브레스. 아, 이 다음 브레스. 브레스 조심. 어, 그랬구나. 중앙 점프하고 육성 나와요. 오케이, 됐고. 건막이요. 민씨 준비. 개화 확인. 개화 확인. 민씨. 뒤돌기 꽃. 돌진. 다운 준비. 다운. 중앙에 만나면서 이따 지우시고. 일자 조심. 오케이, 안 맞았고. 이타 회전. 생 오타하고 낙하 나와요. 낙하 나오고 브레스 빠지, 피하시고, 꽃 만나면서 지우시고, 이십이 퍼센트 딜컷하고, 돌진 다운하고 잡을게요. 건막 준비. 건막. 파마기 먼저 잡으세요. 뒤돌기 얼꽃 준비. 뒤돌기 얼꽃 딜컷이요. 냄새 딜컷.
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돌진. 다운 준비. 네, 딜하세요. 딜해서 넘겨요.
들어가요. 랭감님이랑 그란투스님 들어가시고, 일자 조심, 이타 회전, 뒤돌결꽃 준비, 뒤돌결꽃, 브레스, 이파, 그, 피입 좀 하세요. 저쪽으로 와서. 그 다음, 엘크님. 다운 준비. 다운. 민씨 준비. 개화 그냥 빠져요. 민씨.
걔가 빠지세요.
일자. 이타 회전. 뒤돌결꽃 준비. 뒤돌결꽃. 브레스. 붙어서 좀 빨아요. 빨아, 빨아. 엘크님 빠지시고, 오케이. 일자 조심. 이타 회전.
여기 좋은.
뒤돌결꽃. 잘못, 아, 브레스 마무리할게요. 이 다음에, 건막이요. 는 다 죽으면, 아, 정숙이 살았구나. 죽었구나. 드드드드드.